여러분, 요즘 장보러 가실 때 깜짝 놀라지 않으시나요? 저도 마트 계산대에서 금액을 보면 이게 맞나 싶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치솟는 물가 시대의 장보는 노하우와 생활 속 절약 방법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상추 한 봉지 몇천 원이면 됐는데 과일 채소뿐만 아니라 고기 생필품까지 전부 오르다 보니 한 번 장보면 몇십만 원이 금방 나가 버립니다. 이제는 정말 외식이 더 싸게 느껴지는 기현상까지 생겼습니다. 그렇다고 매끼 외식할 수도 없으니 결국 똑똑하게 장보는 법을 익히는 게 필수겠죠. 첫 번째 방법은 전통시장 활용하기입니다. 마트보다 저렴한 경우가 많고 소량으로도 구매가 가능해서 필요한 만큼만 사는 게 가능합니다. 특히 채소 과일은 신선한 경우도 많아요. 두 번째는 온라인 장보기입니다. 대량으로 묶음 구매하면 단가가 내려가고 쿠폰 적립 무료 배송 혜택을 잘 활용하면 확실히 절약이 되죠. 특히 정기 배송 서비스를 활용하면 기본 할인에 추가 적립까지 가능해요. 세 번째는 장보기 전 준비입니다. 그냥 무작정 가면 충동 구매가 늘어나요. 일주일치 식단을 미리 짜두고 냉장고 안에 뭐가 있는지 확인한 뒤 꼭 필요한 것만 메모해서 가는 것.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장바구니 금액이 크게 줄어듭니다. 네 번째는 식재료 보관과 활용이에요. 요즘 같은 물가에서는 버리는 음식이 곧 돈 낭비입니다. 예를 들어 채소는 키친타월에 싸서 냉장 보관하면 더 오래가고 남은 고기는 한 번 조리할 양으로 나눠서 소분해 냉동하면 신선하게 쓸 수 있어요. 또 비슷한 재료로 여러 가지 요리를 돌렸으면 훨씬 경제적입니다. 다섯 번째는 집밥을 외식처럼 즐기는 방법입니다. 재료비가 부담스럽더라도 집에서 요리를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어 먹으면 외식 욕구도 줄고 결과적으로 비용 절감 효과가 있어요. 예를 들어 간단한 샤브샤브 세트를 집에서 준비하거나 삼겹살에 상추 대신 깻잎이나 양배추로 대체해 먹는 식이죠. 작은 변화만 줘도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물가가 오르니 누구나 힘든 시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만 더 계획적이고 똑똑하게 장을 보면 충분히 절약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장 보실 때 어떤 노하우를 쓰고 계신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